아, 어떡하지? 일반 민원은 국민신문고로 이용하고, 아, 부패 공익신고는 청렴포털 이용하는구나. 그래, 청렴포털 이용해보자. 로그인? 본인 인증이 필요하구나.
간편 신고 버튼을 누르면 신고 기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목과 내용을 작성하고 신고자 정보를 입력한 뒤 신분 공개 동의 여부를 확인합니다. 피신고자의 정보를 입력한 뒤 마지막으로 내용을 확인하고 신고하기 버튼을 누르면 간편 신고가 끝이 납니다. 처음 신고기간 선택에서 타 기관 신고를 선택하면 신고할 수 있는 타 기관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목록 중 원하는 단체를 클릭하면 간편 신고와 같은 단계를 진행하게 됩니다. 신고하기는 간편 신고 외 다른 방법들이 있습니다. 신고 맞춤 사례를 이용한 신고하기, 직접 신고 유형을 선택하여 신고하는 유형별 신고, 신고 체험하기를 이용한 신고하기 등이 있습니다.
아, 다 했다. 어? 보호 보상 신청이라는 게 있네?
신고에 따른 신분 노출, 불이익 등에 대비하여 신고자 보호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보호 신청을 클릭하면 나의 신고 사건 조회 버튼을 통해 신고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고한 내용을 선택하면 신고 내용 확인과 보호조치 신청을 선택하고 보호신청 요구인의 인적사항을 기재합니다. 신청서 작성은 불이익 유형을 선택하고 불이익 내용에 대해 구체적으로 기술합니다. 희망하는 보호조치 내용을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면 보호 신청한 내용들을 확인한 뒤 보호 신청하기가 완료됩니다.
응? 결과가 나왔네?
나의 결과 보기 버튼을 선택하면 나의 상담 신고 현황에서 신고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고 내역을 클릭하면 신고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 외에도 다양한 신청 가능 기능들이 있습니다. 신고 취소, 보호 신청, 보상금 신청, 정보 변경 신청, 추가 자료 제출, 신분 공개 동의 상태 변경 신청, 알림 통보 방식 변경 신청 등이 가능합니다.
다 끝났다. 좋아, 잘 해결했어. 청년마당? 이게 뭐지?
청년마당이란 반부패 정보 및 신고를 통합하여 국민이 손쉽게 반부패 정보를 찾아보고 신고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